마태복음 24장 36절부터 44절 말씀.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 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지난주에는 Christ King Sunday임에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에 대한 말씀을 읽었는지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사건 진행의 주도권을 쥐고 왕처럼 행동하셨습니다. 조롱하려고 예수님 머리 위에 붙인 유대인의 왕이라는 팻말이 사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상에서도 강도에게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구원은 행위가 아니라 회개와 믿음을 통해서 얻는 것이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오늘은 대강절의 첫 주일입니다. 크리스마스 4주 전부터 대강절이 시작되는데 처음 2주일은 앞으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절기를 지냅니다. 마지막 2주일은 2000년 전에 오셨던 예수님의 탄생을 그 당시 메시아를 기다렸던 유대인들의 심정으로 기다려 보는 것입니다.
사실 절기를 지키든 아니든 그것은 구원의 문제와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매년 이런 절기를 지나면서 예수님의 생애를 되새겨 보는 것이 우리의 신앙에 큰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 개신교에서는 대강절이 한 해의 교회력의 시작입니다. 지난주까지는 Year C였고 오늘부터는 Year A입니다. Year A에는 주로 마태복음을 읽습니다. 그래서 지난주까지 1년간 누가복음을 중심으로 설교를 했지만 오늘부터 마태복음을 중심으로 설교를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1장부터 시작하지 않고 예수님의 오심으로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오심에는 두 가지가 있지요. 2000년 전에 오신 예수님이 있고 이제 앞으로 오실 예수님의 오심이 있습니다. 대강절은 이 두 가지의 오심이 오버랩 되면서 절기를 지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지난번에도 다루었던 제목입니다. 그때는 누가복음을 보면서 예수님도 모르신다고 하신 천국이 임하는 그 날짜에 너무 얽매이지 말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일 곧 천국이 오더라도 그리 놀랄 일은 아니고 항상 준비하는 삶을 사는 것이 올바른 크리스찬의 삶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대해 긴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전지전능하신 예수님이 왜 그 날짜를 모른다고 하셨을까에 대해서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시 다루어 보겠습니다. 그 대신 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 재미있는 사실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사람들이 재림의 날짜를 예측했지만 모두 빗나갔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돋보이는 것은 1800년대에 너도 나도 이 재림의 정확한 날짜를 계산하는 유행이 폭풍처럼 미국에 불어왔습니다.
그 중에 뉴욕에 있던 침례교 목사인 윌리엄 밀러라는 사람이 1843년에 예수님이 재림하심과 동시에 세상의 종말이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오지 않으셨습니다. 이 사람이 왜 1843년에 예수님이 오실 것이라고 계산하게 되었는지에는 재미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다니엘서 8장 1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가 나에게 이르되 2300 주야까지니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그리고 다니엘서 9장 24절에 보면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른 이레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이것을 밀러는 490년으로 간주했습니다. 그리고 에스라 7장에 나오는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예루살렘 성전을 복원하라는 허락이 떨어진 기원전 457년을 그 시작점으로 보았습니다. 이때는 황제의 수를 관리하던 느헤미야가 성전을 재건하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13년 전입니다. 그리고 밀러는 2300일을 2300년으로 간주했습니다. 그래서 기원전 457년 더하기 2300년은 1843년이라는 계산을 합니다. 즉 기원전 457년부터 기원 후 1843년까지가 2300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1843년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요. 그래서 다시 연구를 해본 결과 서양력에 기원 0년이 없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서양력은 기원전 1년에서 기원 후 0년이 없이 바로 기원 후 1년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년을 더해서 1844년에 오실 것이라 다시 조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1844년에도 역시 예수님은 오지 않으셨습니다. 밀러는 너무 실망한 나머지 조용히 역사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그때 추종했던 사람들이 몇 갈래로 갈라지며 그 중에서 안식교가 탄생합니다. 그 후에 안식교의 창시자 중에 한 사람이 밭길을 걷고 있다가 예수님이 지성소로 들어가시는 환상을 보았다는 참으로 구차한 변명을 내놓았습니다. 우선 예수님의 재림을 계산하는데 1일을 1년으로 계산하는 것은 전혀 성경적 역사적 근거가 없습니다. 물론 에스겔에 나오는 하루가 1년이라는 성경 말씀이 있기는 하지만 그것이 재림의 날짜를 계산하는데 사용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아무런 근거도 없이 밀러는 자기 추측대로 그냥 그렇게 계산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기원전 457년이 2300년의 시작점이라는 것도 전혀 성경적 역사적 근거가 없습니다. 이렇게 아무런 성경적 신학적 근거가 없는 숫자들을 자기 생각대로 계산하는 것이 이단의 시작입니다. 또 나중에 역시 이 밀러의 영향을 받은 여호와의 증인은 다른 가설을 내세웠습니다. 존 아퀼라 브라운이라는 사람이 다니엘서에 근거하여 예수님은 과거 어떤 사건을 기점으로 2520년 후에 오실 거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 2520년이라는 숫자는 다니엘서를 잘못 해석하면서 시작됩니다. 다니엘서 4장에 보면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의 꿈을 해몽하면서 7대가 지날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 7대가 무슨 뜻인지 존 아퀼라 브라운 전까지는 어떤 사도도 교부도 신학자들도 이런 식으로 해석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존 아퀼라 브라운은 뜬금없이 이 7대 때가 예수님의 재림과 관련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브라운은 1년을 360일로 계산하고 360 곱하기 7을 하니까 2520일이 나옵니다. 그리고 에스겔에 나오는 하루가 1년이라는 성경 말씀을 적용하여 2521 곱하기 1년을 계산해서 2520년이 나왔습니다.
그 후에 안식교의 일원이었던 넬슨 바보어라는 사람이 다니엘서 9장에 나오는 70주를 70년으로 계산하고 불발로 끝난 1844년에 70년을 더해서 1914년이 나옵니다. 그래서 넬슨 바버는 1914년에 예수님이 재림할 것이라 예측했습니다. 여호와의 증인의 창시자인 찰스 테이즈 러셀은 넬슨 바버의 예측을 받아들여 온 천하에 선포를 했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1914년에 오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찰스 테이즈 러셀은 예수님의 재림을 보지 못하고 1916년에 죽습니다. 그 뒤를 이은 J.F. 러더포드가 1914년에 예수님이 보이지 않게 재림하셨다고 궁색한 주장을 했습니다. 지금도 여호와의 증인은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모든 숫자를 기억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얼마나 허구 맹랑한 계산법에 의거해서 재림의 날짜를 계산했는지를 아시기 바랍니다. 결국에는 예수님이 오시지 않자 예수님이 사람 눈에 보이지 않게 오셨다는 궁색한, 어떻게 보면 정말 무책임한 변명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그 어느 누가 예수님의 재림의 날짜로 현혹한다 해도 절대로 넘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이 오시는 날짜를 정확히 안다면 우리의 삶이 달라질까요? 어떻게 달라질까요? 구글 캘린더에 그 날짜를 적어놓고 바로 전날까지 흥청망청 살다가 스마트폰에 그 날짜가 뜨면 그때 무릎 꿇고 이제까지 지은 모든 죄를 회개하고 천국에 갈까요? 1년 전부터 모든 재산을 팔아 돈으로 바꾸고 전 세계 일주를 다녀올까요? 그런데 그 전에 예기치 않은 사고가 나서 미리 죽으면 어떻게 할까요? 이런 상상을 해보는 것은 재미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지난주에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이 나이가 되어 인생의 쓴맛, 단맛, 신맛, 짠맛, 즉 인간으로서 느낄 수 있는 모든 감정을 거의 다 누려봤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백만장자가 된 것도 아니고 하고 싶은 일 원도 없이 다 해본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동안 제가 누려왔고 경험했던 그 모든 것을 바탕으로 볼 때 백만장자가 되었다 해도 거기서 거기일 것 같습니다. 값비싼 음식이 얼마나 더 맛있을 수 있겠습니까? 얼마나 더 좋은 차를 타겠습니까? 거대한 저택 안에서 우리가 실제로 사용하는 공간은 지극히 적은 부분이라고 합니다. 나머지는 내가 필요해서가 아니라 남에게 보이기 위한 것입니다. 사람들에게서 존경받는 것, 권력? 이런 것들은 제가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서 저에게는 그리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는 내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천국에 대한 관심이 커집니다. 천국은 어떤 곳일까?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하나님 앞에서 천사들과 24장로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것은 어떤 기분일까? 아직도 이 땅에는 불의와 악이 행해지고 있고 사람들은 병에 시달리고 무고한 사람들이 이유 없이 죽임을 당하며 믿음 때문에 핍박을 받는데 과연 이런 것들이 없는 천국은 어떤 곳일까? 정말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내일 종말이 온다고 해도 저는 그리 억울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차라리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언제 올지 모르는 그 날을 계산하느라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그저 준비하는 마음으로 오늘 최선을 다하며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삶을 살기로 스스로 다짐합니다. 여러분도 그러시기를 강추, 강력히 추천하는 것을 인터넷 시대 언어로 강추라고 하더군요. 여러분도 그러시기를 강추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